2011년 11월 18일 금요일입니다. 질문. 초원교회 성도들의 천국 방문 기록을 볼 때 실제로도 교회에서 사람들이 기도하는 중에도 그 기도하는 사람들의 영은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어떻게 천국 방문을 이해해야 되나요? 답. 일반적으로 영안이 열리지 않은 교회에서 또 예수님의 주권적인 인도를 경험할 수 없는 곳에서 기도하는 사람이 천국이나 지옥을 드나드는지 확인할 수 없습니다. 초원교회를 볼 때 기도한다고 다 천국을 방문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데려가실 때 가능한 일입니다. 초원교회의 경우 예수님이 천국 또는 지옥을 방문하게 하실 경우 영안이 열린 성도를 통해 방문 사실을 듣게 되며 또 영안이 열린 성도나 영적 감각이 열린 성도들의 경우는 자신 스스로 예수님이 천국이나 지옥에 데려가셨음을 알 수 있으며 이를 대언자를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보수신학의 경우 사람이 죽어서 천국 가든지 지옥 가든지이지 산 사람이 천국에 가며 지옥에 가는 일은 극단적 신비주의로 치부하며 성경에 기록하지 않은 것은 알 필요도 없으며 천국에 가면 알게 될 텐데 라는 말로 서로를 위로하며 기록된 말씀만을 따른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록된 말씀을 개개인의 삶에 적용토록 역사하시며 하나님이 작정하신 때를 맞아 많은 사람들의 영안을 열어 천국과 지옥을 경험하게 하셔서 더욱 세상을 초월한 믿음, 타락에서 떠난 믿음을 소유하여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그러나 분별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인지 아니면 마귀가 주는 일인지 분별이 필요한데 분별을 주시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천국이나 지옥으로 데려가시는 분은 예수님이시며 죽은 어떤 성도나 성인, 천사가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만이 천국 가는 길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마귀도 예수님으로 가장할 수 있는 만큼 육신적인 영광을 구한다면 십중팔구 마귀가 보여주는 천국과 지옥으로 인도받게 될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구하며 자신과 세상을 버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예수님의 직접적인 인도 속에 사는 자만이 마귀의 미혹에서 벗어나 예수님이 열어주신 영안의 안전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기도 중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을 데리시고 천국과 지옥을 오가는 일은 특별한 일이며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행하시는 일입니다. 영안이 열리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천국 방문, 천국을 갔다 왔다고 변화되는 것은 아닙니다. 변화는 예수님 안에 있을 때만 존재하며 예수님이 주신 체험이 아니면 그 체험을 가지고 자신의 이름과 육신적인 이익을 추구하게 되며 결국 타락으로 나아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영적인 체험을 하게 하시는 것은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천국을 소망하며 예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삶을 살게 하심입니다. 초원교회는 은사와 능력을 받기 위해 천국 가고 지옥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목적을 가지시고 우리로 천국과 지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한 번 가고 천 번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 그 자체이며 천국과 지옥 방문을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로 어떤 삶을 요구하시며 교회와 세상 사람들에 대해 예수님께서 던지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주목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성경과 다르지 않으며 성경대로 인도하시며 성경을 삶 속에서 이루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시며 자기 백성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그러나 진실로 예수님의 양이 아닌 자들은 살아계신 예수님, 영이신 하나님을 성경의 역사 속에 기록된 문자 속에 가두고 눈에 보이는 사람을 지도자 삼고 외식의 길을 감으로 결국 멸망의 이름을 알아야 합니다.